네, 안녕하세요. 데일리 핫이슈 김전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가 시작이 되기도 했고요. 또 즐거운 금요일인 만큼 바른경제티비에서 또 한 번 준비해봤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휴대폰 번호로 핫이슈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 삼 일 무료 이용권과 함께 카라디움 모이스처 투웨이 케이크 이십일 호를 신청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문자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여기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고요. 핫이슈 꼭 보내주세요. 십 초도 안 걸리니까 종목 추천 삼 일 무료 이용권이랑 화장품 꼭 받아가세요. 네, 그럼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오늘의 키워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칠월 삼일 데일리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의 유월 고용지표가 시장 기대보다 훨씬 양호했던 데 힘입어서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날의 첫 번째 미 증시 이슈는 양호한 고용지표입니다. 지난달 미국의 고용지표가 시장의 예상보다 훨씬 좋았던 것으로 나타나면서 고용 상황이 빠르게 안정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노동부에서는 유월 실업률이 십일 점 일로 전월 대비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시장 전망치보다 훨씬 더 개선된 수치입니다. 덕분에 고용 상황이 예상보다 빠르게 안정될 수 있다는 기대를 키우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역시 고용지표 발표 후 예정에 없었던 기자회견을 열어서 경제가 극도로 강한 상태로 컴백하고 있다고, 경제가 다시 포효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존스홉킨스 대학 집계에 따르면 하루 동안에만 신규 확진자가 오만 명을 상회하면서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이런 확산 속에 식당은 영업 제한에 들어가는 등 봉쇄 조치를 다시 강화하고 있고요. 그런 지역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애플은 계속해서 문을 닫는 매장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맥도날드가 매장 내에 영업을 하는 점포수를 늘리려던 계획을 중단하면서 기업 운영 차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미 증시 이슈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입니다. 미 상원에서는 중국의 홍콩 자치권 침해에 협력하는 은행들을 제재하는 내용이 담긴 법안을 만장일치로 동의를 승인을 했습니다. 법안에는 홍콩 보안법을 시행하는 중국 관리자들과 거래하는 은행에 불이익을 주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홍콩 자치권 침해를 돕는 단체와 그들과 거래하는 금융기관도 제재를 받게 됩니다.
네, 이어서 국내 증시는 미국 발훈풍의 양지수 모두 상승하면서 출발했습니다. 특히 오늘은 전기차 시장 성장 기대감에 전기차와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고요. 미국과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도 신규 확진자가 육십삼 명으로 증가하면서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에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백신 관련주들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이어서 국내 경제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경제 이슈는 원스톱 사업자 전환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오는 칠월부터 초고속 인터넷과 아이피티비, 위성방송 등이 결합된 유선 결합 상품도 이동 전화와 같이 신청만 하면 기존 서비스 해지까지 한 번에 처리하는 사업자 전환 절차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번호 이동을 통해서 휴대폰의 통신사를 바꿀 수 있듯이 유선 결합 상품을 편리하게 바꿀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이 제도를 마련했던 이동 전환은 번호 이동을 통해서 사업자 변경을 쉽게 할 수 있었던 반면에 초고속 인터넷과 아이피티비 등 유선 결합 상품은 가입과 해지를 별도로 신청을 해야만 했습니다. 문제는 해지 과정에서 통신사 해지 방어 행위와 해지 누락으로 이중 과금과 같은 이용자 피해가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선에 나섰습니다. 이번 원스톱 사업자 전환 서비스 도입으로 사업자의 부당한 해지 방어 행위가 근절되고 이용자의 편의성은 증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위더스 제약입니다. 위더스 제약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첫날 장 초반부터 상한가 가까이 치솟고 있습니다. 어제 SK바이오팜이 상장하고 오늘 위더스 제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저도 궁금했는데요. 최근 제약바이오 업종들의 상승 흐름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상장한 첫날 오늘 좋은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위더스 제약 기업 소개 바로 시작할게요. 위더스 제약은 이천사 년에 설립이 돼서 노인성 질환 약품에 특화된 중소형 제약사입니다. 고령화와 만성 주요 질환들을 타깃으로 하는 순환기계와 소화기계, 그리고 항생제와 중추신경계 의약품을 중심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위더스 제약이 다른 경쟁 업체와 비교를 했을 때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올해 칠월부터는 복제 의약품에 대한 새로운 약가 제도가 대대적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개편 약가 제도는 먼저 복제 약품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통해서 효능을 입증해야 됩니다.
다음에는 등록된 원료 의약품을 사용한 원료 입증을 마친 제품만 상한 금액을 받을 수 있고요. 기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약가 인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위더스제약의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생동 제조 의약품 품목을 다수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요. 주요 제품에 대해서 자체 생산 설비를 완비하고 있는 기업으로 앞으로도 자사 생동 비중을 매출액의 구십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인 만큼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회사는 이중정 개량 신약 개발을 통한 노인성 질환 품목군을 강화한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이중정이란 알약 하나에 두 개의 의약품을 서로 섞이지 않게 반반씩 나누어서 합친 정제입니다. 두 가지 성분을 혼합해서 만든 복합제와는 다르게 약효가 각각 유지되게 만든 것이 특징인데요. 위더스제약은 이중정 신약 두 개 품목의 개발을 완료해서 올해와 내년 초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대감에 코스닥 상장을 앞두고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공모 청약에서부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청약 증거금으로만 이조 팔천억 원가량이 몰리면서 일반 청약 경쟁률도 천팔십이 대 일로 높게 나타났는데요. 공모가는 만 오천구백 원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오늘 시가는 공모가의 무려 백오십 퍼센트를 웃도는 삼만 천팔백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주가는 빠르게 오르면서 장 초반에 사만 원을 돌파하고 상한가에 근접하면서 오늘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했습니다. 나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 나노엔텍이 원격 진료와 같이 의료 시스템 효율화에 따른 수혜가 기대된다는 증권가 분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나노엔텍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었죠. 나노엔텍은 어제 상장한 에스케이바이오팜과 같은 에스케이그룹 계열의 바이오 회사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함께 몰리고 있었는데요. 증권가에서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된다는 진단에 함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먼저 나노엔텍은 에스케이텔레콤 자회사로 체외 진단 장비와 생명공학 실험기기를 개발하는 업체인데요. 나노엔텍의 체외 진단 장비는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음성과 양성을 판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양성 수치까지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일반적인 진단기기 제품은 질병의 유무를 판단하는 데 반해 나노엔텍의 체외 진단 장비는 질병의 유무와 개선 여부까지도 관찰할 수 있는 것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진단 장비는 반도체 설계 기술을 바이오에 융합한 첨단 lab-on-a-chip 플랫폼을 이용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Lab-on-a-chip이란 손톱만한 크기의 칩 하나로 실험실에서 할 수 있는 연구를 수행 가능하도록 만든 장치를 말하는데요. 일반적인 종이 필터를 사용한 진단키트 대비 신속하고 정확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삼 분이면 충분하고요. 민감 일치도 역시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인필 케이프투자증권 연구원 역시 나노엔텍 제품의 핵심을 대형 장비와 소형화와 이를 통한 대중화로 보고 있습니다. 김인필 케이프투자증권 연구원 역시 나노엔텍 제품의 핵심을 대형 장비와 소형화, 그리고 이를 통한 대중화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단순한 혈액검사도 대형 병원이나 혈액검진센터로 보내야 하지만요. 나노엔텍의 소형 장비를 통해서 가격을 인하하고 중소형 병원이나 현장에서도 검진이 가능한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면 앞으로 효율성과 더불어서 원격 진료 시장 진출에 있어서 커다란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위더스 제약과 나노엔텍 소식으로 데일리 핫이슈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